오늘은 오일 파스텔을 만들어 볼 겁니다. 오랜만에 고등학생 때 쓰던 앞치마를 입었습니다. 학생 때 쓰던 유화물감, 리킨, 린시드유, 비즈왁스도 준비해줍니다. 우선 비즈왁스를 중탕에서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양이 생각보다 부족해서 추가해줬습니다. 그 다음 유화물감을 넉넉히 짜주고요. 완전히 녹은 왁스랑 섞어줄게요.
에헤이, 아, 이게 되나?
꼭 계란찜 같습니다. 유연성과 발림성을 위해 린시드유도 추가해줬습니다. 같은 이유로 리킨도 조금 더 넣어주고요. 시간이 지나니까 굳어버려서 지퍼백에 넣어서 중탕해줄게요. 요즘 뜻대로 되는 게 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수습하면 되죠. 조금 더 진한 노란색도 만들어줄 건데요. 이번에는 린시드유를 좀 더 넉넉하게 넣어줬습니다. 훨씬 부드러웠어요. 최대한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고 잠깐 냉장고에서 굳히겠습니다. 완성됐습니다. 발색과 발림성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